트로트 가수 빈예서이 최근 삼 개월 전 고향인 목포의 소형 아파트를 구입했다고 밝혀 눈길을 끌었다. 이 아파트는 방이 하나뿐이고 가격은 이십억 원 정도다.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빈예서의 할머니와 어머니를 위해 이 아파트를 샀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그의 가족은 다른 집을 갖고 있었고 이로 인해 이 아파트를 구입하려는 진짜 목적이 무엇인지 의심하게 되었다. 이 아파트는 잠재적 부동산 지역에 있지 않아 부동산 투자로 간주될 수 있는 명확한 이유가 없었다. 육십 세 이상 남성이 이 아파트 인근으로 이사를 와서 청소를 자주 도와주면서 이목이 집중됐다. 이는 빈예서와 이 남자의 관계에 대해 많은 궁금증을 자아냈다. 이후 이 남성은 고교 시절부터 빈예서의 담임교사였던 것으로 알려졌다. 빈예서는 담임교사가 트로트에 대한 이해를 돕고 트로트 가수의 꿈을 키웠다고 말했다. 이 관계는 단순히 교사와 학생의 연대가 아니라 빈예서의 경력과 사생활에 대한 깊은 도움이 되었음을 시사했다. 이 새로운 아파트와 특별한 관계에 대한 정보는 빈예서의 예술가로서뿐만 아니라 그의 성장 과정에서 존경받는 선생님들로부터 지도와 지원으로 길러진 다방면의 개인이라는 것을 대중들에게 더 잘 이해시켜 주었다. 빈예서는 담임 선생님과의 특별한 관계에 대한 정보가 등장하면서 대중의 각별한 관심을 받았다. 선생님은 평범한 스승일 뿐만 아니라 빈예서의 경력과 영혼에 기여한 헌신적인 사람이었다. 빈예서는 최근 인터뷰에서 처음 이 관계를 밝혔다. 그는 담임교사가 자신에게 음악에 대해 가르쳐 줄 뿐만 아니라 트로트에 대한 영감과 열정을 불러일으켰다고 말했다. 빈예서는 그가 마을의 옛 노래를 가르쳐 주던 때가 영원히 기억나고 그를 통해 트로트 음악을 알게 됐다고 말했다. 빈예서의 목포로 건너가 이곳에서 소형 아파트를 구입하는 것도 대중의 많은 의문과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그러나 담임교사와의 관계에 대한 설명으로 모든 것이 명확해진 것 같다. 빈예서의 자신의 경력에서 중요한 정신적 가치와 추억을 간직하고 있는 곳이었다. 이 아파트를 둘러싼 이야기에는 더 많은 흥미로운 요소들이 있다. 빈예서는 어렸을 때부터 음악을 좋아했으나 그의 집안은 음악을 직업으로 삼기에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었다. 그러나 그는 고등학교 시절 담임교사를 만나면서 그의 인생이 바뀌게 되었다. 담임교사는 빈예서에게 음악적 재능이 있음을 알아보고 그를 트로트 음악의 세계로 끌어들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가르쳤다. 이 선생님은 빈예서를 음악학원에 데려가고 직접 노래를 가르쳐주며 그의 꿈을 응원했다. 빈예서는 선생님의 지도 덕분에 여러 음악 경연 대회에서 수상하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다.